네.
많이 잘못했다. 지금 이거를 따지는 것이 아니고 김용현 장관한테서 지시를 받았잖아요.
네.
안 따르면 항명이 되는 거죠. 따르지 않으면 항명이 되는 거잖아요.
따르지 않으면 항명이라고 일단은 장관님이 그때 처음에 말씀하신 기억이 있습니다.
예. 그 당시에 이제 증인이 이 상황을 판단하는 것이 다소 좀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이제 그런데 그때 증인이 그 현장에 투입한 지휘관이 대령이 두 명 있죠.
네.
그 조성현 대령하고 김창학 대령.
그렇습니다.
예. 약간 혼란이 생기는 건 뭐냐면 조성현 단장도 증인의 지시를 따라야만 되는 상황이었고 이제 그거를 이행을 했단 말이에요.
네. 네.
이제 증인도 이제 그 김용현 장관이 작전 지시 차원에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에서 그걸 따랐는데 증인이 기소가 됐으니까 굉장히 좀 증인으로서는 억울한 상황이잖아요.
네. 네.
많이 잘못했다. 지금 이거를 따지는 것이 아니고 다만 증인의 그 지시를 받은 그런 단장들도 똑같은 상황이 되어서 좀 그 입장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거든요. 네, 그거만 좀 말씀을 드립니다.